안녕하세요. 화장품 원료 플랫폼 코칭입니다. 오늘은 가온케미칼 조정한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대표님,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저희 가온케미칼은 그 말레이시아의 아이오아이 올레오케미칼의 국내 에이전시를 맡고 있고요.
네.
그 올레오케미칼 제품, 즉 우리나라 어, 말로 얘기하면 유지라는 제품인데요.
네.
이게 그 오일, 팜 오일을 이용해서 그 뭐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화장품 원료라든가 또 아니면 식품 원료, 또 제약 원료, 아, 이런 원료를 국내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대표님, 그러시면 이번 인코스메틱 때 주력으로 홍보하실 제품과 신규 원료는 어떻게 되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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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시다시피 인코스메틱 코리아에 저희가 참가하고 있는데요.
네.
당연히 화장품에서 쓰이고 있는 원료를 저희가 소개를 할 거고요.
네.
그 제품 중에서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이제 팜 오일이 유명하니까 팜 오일로 이제 가공된 글리세린이라든가 지방산, 뭐 지방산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네. 네.
탄소별로. 그다음 그 지금 그 중에서도 이제 신제품 하면 투이에이치에스 구십이라는 제품인데요.
네.
그 에틸렌 헥실, 아, stearate 구십인데 이거는 기존에 있는 제품보다는 좀 침투력이 좋고 또 보습력도 좋고 그래서 선 케어 쪽에 저희가 집중해서 소개해볼까 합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와, 너무 멋지십니다.
네.
네.
그 민감성 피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케미칼이 닿으면은 그 좀 irritation이라고 해가지고 좀 붉게 일어나거나 자극이 생기잖아요.
네. 네네.
이거는 이제 자극을 덜 하게 해주는 그런 천연 성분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아, 저희가 그 제품을 지금 신제품으로 지금 또 주력으로 소개하려고.
네. 자극도 덜하고 하- 천연 원료면은 건- 피부에도 좀 효능적으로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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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희 제품은 다 어, 어, 백 퍼센트 베지터블 베이스고요.
네.
다 천연 원료입니다.
아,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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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천연 원료이시면 천연 뭐 화장품에도 대입할 수 있는 걸까요?
당연하죠. 저희 제품은 어, 거의 대부분이 다 화장품 원료로 쓰이고 있고, 실제로 쓰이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화장품 원료로 쓰일 수, 어, 쓰일 수 있게끔 저희가 가공을 하고 또 필요한 어떤 서류라든가 이런 대응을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까 식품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식품 원료도 그럼 지금 이제 구매나 뭐 이렇게 가능한 걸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제품이 저희가 이제 취급하는 품목들 중에서 이제 글리세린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식용으로도 쓰이고, 식품 쪽에 이제 예를 들어서 빵을 만들 때라든가 아니면 유, 빵에는 뭐 유화제 이런 거 들어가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유화제 만들 때의 원료로도 쓰이고, 어, 음.
아,
뭐 부, 어, 그러니까 부원료가 되기도 하고 주원료가 되기도 하고 이런 제품들도 있고, 또 다른 또 올레오케미칼 다른 유지들도 뭐 그 식품 쪽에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와, 너무 방대하게 네, 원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힘내세요. 하나, 둘, 셋, 가온케미칼 화이팅!
화이팅! 코칭하세요.
코칭하세요.
Two seconds.
하나, 둘, 셋, 가온케미칼 화이팅!
가온 케미칼 화이팅! 아이오아이 화이팅!
아이오아이 화이팅!
One more time. Smile, smile, smile.